리노컷 판화 작업 과정은 작업 구상, 어느 예술이나 마찬가지겠지만요. 그 다음 판 위에 구상한 이미지를 스케치해야겠죠. 저는 연필로 스케치하곤 합니다. 스케치를 어느 정도 마치면 판에 조각칼로 스케치한 이미지를 새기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양한 칼맛이죠. 판이 완성되면 inking과 printing 작업을 해야 합니다. 바로 전 영상에는 inking의 과정을 올렸고요. 이번엔 프레스를 사용한 printing 과정입니다. inking한 판을 프레스 위에 똑바로 놓고 물에 담그어 놓았던 판화지를 꺼내 수건으로 물기를 다시 흡수시킨 후 종이 앞면을 밖으로 돌돌 말아 준비합니다. 이것은 저의 노하우인데요. 종이를 잡아주는 도우미가 없어도 혼자 종이를 똑바로 덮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종이를 판 위에 놓은 후 펠트를 가지런히 덮고 프레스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덜컹 소리가 나면 다 돌아갔다는 것이고, 그 다음 살살 종이를 판에서 떼어냅니다. 제법 센 압력을 가해준 것이기 때문에 확 떼다가 잘못하면 종이가 판에 붙어 망가질 수 있으니 살살 조심조심 떼어야 합니다.
이제 에디션 한 장을 다 찍었네요. 바로 전 영상에서 보셨던 수고스런 inking을 다시 해야 합니다. inking이 끝난 판을 다시 프레스 위에 놓고 같은 방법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